수술하고 나서 이 주 전이잖아요.
음.
그래가지고 많이 걱정이 됐는데 솔직히 조금 의심은 조금 했었어요. 이것도 수술이긴 한데 붕대 풀었을 때가 더 아팠던 것 같아요.
어.
발기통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발기통.
발기통이나 저희 가족도 눈치를 못 챘거든요.
어. 아, 그 정도로.
네. 네.
안녕하세요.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, 어, 오늘도 일주일 전에 초박피 포경수술 받은 분 한 분 모셨습니다. 왜 일주일째 되는 분을 모셔서 촬영을 하느냐? 수술하고 일주일째 실밥을 푸는 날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오신 김에, 실밥 풀어 오신 김에 이 유튜브에 좀 출연해 주십사, 그렇게 부탁을 해서 어, 촬영하게 되는 겁니다. 얼굴을 조금 가리고 나옵니다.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시죠. 아이고, 어서 오세요. 일주일 만이네. 네. <laughs> 그래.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보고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살고 있는 이십 대 초반의 대학생입니다.
자, 우리가 이제 수술하고 지금 일주일 만에 지금 병원에 온 거잖아요. 수술 받고 어떻게 잘 지냈어요?
네. 고요. 맞습니다.
어, 딱 그러면은 좀 그런, 그런데.
네.
네.